벨소리 이 부 제이 장 통제 불능의 심리전. 경찰 사이렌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한다. 도윤은 공중전화 부스 안에 갇힌 채 차가운 수화기를 귀에 대고 있다.
당신, 대체 뭘 원하는 거야?
정의죠. 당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도윤은 입술을 깨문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정말요? 그럼 천천히 기억을 되살려드리죠. 사 년 전, 유건이라는 배우 기억나십니까?
도윤의 얼굴이 하얗게 변한다. 유건, 한때 자신이 관리하던 유망 신인 배우였다.
그는 마약을 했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
거짓말. 당신이 증거를 조작했죠. 유건이 마약을 했다는 증거는 없었어요. 당신이 심어놓은 것뿐.
도윤은 침을 삼킨다. 현장에 경찰차가 도착하고 형사들이 내린다. 그 중에는 반장 진명호, 오십삼 세, 도 있다. 한때 강북의 레전드 형사라 불렸지만 지금은 좌천된 베테랑. 진명호는 현장을 살펴보며 한 경찰에게 지시한다.
현장 통제하고 목격자들 진술 확보해.
그때 한 시민이 다가온다.
예, 형사님. 저 공중전화 부스 안에 있는 남자예요. 제가 봤어요. 총소리 나기 직전에 뭔가 수상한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진명호는 공중전화 부스를 바라본다. 도윤이 필사적으로 전화통화를 하고 있다.
김형사, 저 사람 신원 확인해봐.
진명호의 부하 김형사가 한참을 어디론가 전화하고 난 후 태블릿을 조작하며 말한다.
정도윤, 삼십팔 세. 스타덤 엔터테인먼트 대표입니다. 연예계에서 꽤 영향력 있는 인물이라고 하네요.
한편 도윤은 계속해서 전화 상대와 대화 중이다.
그리고 삼 년 전 팽손이 사고는 어떻습니까? 음주 상태로 사람을 치고 그 죄를 후배에게 뒤집어 씌웠죠.
도윤의 손이 떨린다.
그건 실수였어.
실수. 그 실수 때문에 한 사람이 불구가 되었고 또 다른 사람은 감옥에 갔죠. 당신은 그저 멀쩡히 회사로 돌아갔고요.
경찰은 전화부스로 접근하기 시작한다. 진명호가 확성기를 들고 말한다.
안에 계신 분, 지금 나와주시겠습니까? 대화가 필요합니다.
도윤은 공포에 질려 전화기를 움켜쥔다.
경찰이 오고 있어. 이제 그만해.
그들에게 전화를 끊으면 죽는다고 말해보세요. 믿을까요?
진명호가 부스 가까이 다가온다. 그는 도윤의 상태를 살펴보고 그가 전화기에 대고 필사적으로 말하는 것을 본다.
저 사람, 누구랑 계속 통화하고 있어요.
김형사가 말한다.
확인해봤는데 저 전화 몇 년 전부터 아무한테도 연결이 안 되는 전화라고 합니다.
진명호의 눈썹이 찌푸려진다. 뭔가 이상하다. 전화기 너머에서 목소리가 계속된다.
내가 누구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당신 인생에 스쳐갔던 누구일 수도 있죠.
갑자기 현장에 또 다른 차가 멈춰선다. 한서진, 삼십육 세. 인기 드라마 작가이자 도윤의 아내다. 그녀는 급히 차에서 내려 경찰들에게 다가간다.
제 남편이에요. 무슨 일이죠?
거의 동시에 또 다른 차에서 윤소라가 내린다. 그녀는 선글라스를 쓰고 모자를 깊게 눌렀었지만 몇몇 사람들이 알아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한다. 미상의 남자의 목소리는 도윤에게 말한다.
두 여자가 다 왔군요. 이제 재미있어지겠네요.
도윤은 공포에 질려 말한다.
그들을 건드리지 마.
당신이 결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갑자기 공중전화 부스 위에 설치된 작은 스피커에서 도윤과 소라의 통화 내용이 울려 퍼진다.
소라야, 오늘 호텔 예약했어. 서진이한테는 해외 출장 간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이틀 동안 같이 있을 수 있어.
한서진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그녀는 충격에 휩싸여 도윤을 바라본다. 윤소라는 당황해 현장에서 도망치려 하지만 이미 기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한다. 도윤은 무너져간다.
제발, 제발, 그만해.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정도윤 씨.